어? 고통 없이 지식을 얻지 못한다나 뭐라나.
이 기회에 평소 지휘 실력을 확인해보죠, 단테.
직접 알게 함이라.
하던 대로 해보십시오. 이 기회에 평소 지휘 실력을 확인해보죠, 단테.
직접 알게 함이라.
하던 대로 해보십시오. 이 기회에 평소 지휘 실력을 확인해보죠, 단테. 하던 대로 해보십시오.
자, 로자. 직접 고통을 안겨주는 거야.
그래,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. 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.
자, 로자. 직접 고통을 안겨주는 거야.
귀찮은 부위가 분질러진 모양이죠, 관리자. 우선순위를 잘 분별해서 잘라냈길 기대하겠습니다.
직접 알게 함이라. 무지하니까.
의심, 악귀, 불안과 공포, 그런 것들이 들끓을 때가 가장 취약하죠. 알아듣겠습니까? 지금이 적기라는 것입니다.
자, 로자. 직접 고통을 안겨주는 거야.
저 수감자는 기억해두겠습니다, 단테. 면담에서 치하할 만한 일이 생겼을 때 언급.
하, 결국 내 공부가 부족하지 않았다는 거네. 그치? 좋았어.